거리가 10km인 마라톤 코스를 어떤 참가자가 처음 4km 구간까지는 시속 8km의 속력으로 일정하게 달렸다. 자, 이후 1km를 달리는데 걸린 시간이 바로 전 1km를 달리는데 걸린 시간보다 10%씩 증가하였을 때 이 참가자가 완주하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는 거야. 자, 거리가 10km인 마라톤 코스가 있어. 10km인. 자, 근데 여기서 처음 4km는, 여기서 4km는 속력 시속 8km로 일정하게 달리는 거지. 4km는. 자, 이후 1km를 달리는데 걸린 시간이 바로 전 1km를 달리는데 걸린 시간보다 10%씩 계속 증가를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먼저 거, 속, 시지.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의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2분의 1 시간이 되는 거네. 자, 그치? 근데 이 다음부터는 10%씩 증가를 해야 돼. 그러면 우리 4km를 시속 8km로 달렸어. 그러면 8km per hour라는 거는 1시간에 8km를 달린다는 거네. 그치? 자, 그럼 1km를 달리는 거는 8분의 1 시간이 걸리는 거지. 1km는 8분의 1 시간이 걸리는 거야. 자, 그러면 처음에 여기까지는 8분의 4만큼이 걸렸어. 8분의 4만큼이 걸렸어. 자, 그 다음에는 원래는 8분의 1 시간이 걸리는 건데 10% 증가해야 되니까 8분의 1보다 0.1만큼 증가를 해야 되는 거지. 자, 근데 그 다음에는 또 얘 8분의 1에 1 더하기 0.1에 또 1 더하기 0.1을 해주게 되는 거야. 자, 1 더하기 0.1이라는 거는 왜 1 더하기 0.1 해준 거지? 8분의 1에서 8분의 1에 0.1만큼 증가한 거니까 더해주는 거지. 그래서 8분의 1을 묶어주면 1 더하기 0.1이 돼서 묶는 걸 바로 써준 거지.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어? 또 증가하니까 8분의 1, 1 더하기 0.1, 1 더하기 0.1, 1 더하기 0.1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10% 걸리는 거잖아. 근데 우리 4km를 뛰었어. 마라톤 뛰었지? 달렸지? 자, 그럼 몇 킬로미터가 남은 거야? 6km가 남은 거지. 그러면 6번을 더 해야 된다는 거지. 한 번, 여기 한 번이지, 이게. 얘는 두 번이지. 얘는 세 번 해가지고 8분의 1, 1 더하기 0.1에 6번까지 해야 한다는 거야. 자, 이해되지? 10km 중에서 4km까지는 시속 8km로 일정하게 달렸지만 그 다음부터 걸리는 시간이 점점 증가하는 거야. 그래서 점점 증가하니까 8분의 1에 10% 증가하니까 정리하면 8분의 4는 약분하면 2분의 1 플러스 8분의 1 곱하기 1.1의 1제곱 플러스 8분의 1 더하기 1.1의 제곱 플러스 8분의 1 더하기 1.1의 세제곱이 나오겠지. 어디까지 가겠어? 8분의 1에 1.1의 6제곱까지 갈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등비수열의 합인 거네? 등비수열의 합은 어떻게 구했어? S는 R-1분의 첫째 항 R의 N까지 구하면 n-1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정리하면 2분의 1 플러스 공비. 자, 1.1씩 곱해주게 되는 거지. 1.1씩 한 번씩 더 곱해주게 되는 거지. 그럼 공비 마이너스 1 분의 첫째 항은 뭐야? 첫째 항은 8분의 1, 1.1인 거네, 곱한 거. 그 다음에 R의 n-1은 어떻게 돼? 그러면 R의 n-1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럼 정리해볼게. 2분의 1 플러스 1.1에서 1을 빼면 뭐가 되는 거야? 0.1분의 8분의 1 곱하기 1.1 곱하기, 자, 문제에서 1.1의 6제곱은 1.8로 계산하는 거지. 얘가 1.8이니까 1.8에서 1을 빼주면 0.8이 되는 거네. 그치? 자, 그러면 정리해주면 2분의 1 더하기, 자, 분모 분자에 10을 곱해주게 되면 여기는 1이 되고 여기는 11이 되겠지. 그러면 0.8은 10분의 8이 되는 거야. 그럼 약분, 약분하니까 1.1이 되는 거네. 1.1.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10분의 11이 돼서 10분의 5 플러스 11이야. 그러면 10분의 16이지. 약분하면 5분의 8인 거네. 5분의 8 시간은 어떻게 구해, 얘들아? 5분의 8 시간은 60으로 만들어주면 6을 곱해주게 되면 96인 거네. 그러니까 1과 60분의 36이 되는 거지. 그래서 1시간 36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4번.